반갑습니다. 익산간판쟁이입니다. 아, 보시다시피 오늘은 필드가 아니고 어, 사무실입니다. 로드 언박싱을 할 게 제품이 하나가 좀 손에 잡혀서 어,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어, 낚시는 뭐 그동안 줄곧 열심히 다녔는데 어, <laughs> 계속 꽝을 치고 다니는 바람에 어, 업로드를 못하고 꽝친 영상도 좀 올려야 되지 않나라는 뭐 주위의 의견도 일부 있지만, 야, 이거 너무 조회수에 연연해 가지고 어, 너무 좀 근천을 떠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 해서 몇 번의 그 허탕 출조길의 영상을 어, 짬 시켰습니다. 아, 참. 장어가 너무 뜨거워서 그런지 장어가 잘 안 나오네요, 요즘. 음, 안타깝습니다. 아, 어찌됐든, 아, 이제 오늘은 로드에 대해서, 그리고 또, 어, 로드에 결합되는 캐미에 대해서 잠깐 좀 언급을 좀 할까 합니다. 에, 제 영상 댓글에 캐미를 어떤 거 쓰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의외로 많이 계시는데, 어, 그게 왜 그런가 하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 원투꾼들한테 제일 성가신 존재, 예, 줄걸림도 심하고, 그리고, 어, 관통형 캐미 같은 경우에는, 어, 캐스팅 비거리도 많이 줄어들고, 어, 번거로움이 많죠. 뭐 배터리라든가 뭐 이렇게 소모품도 지속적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또 캐미가 뭐 영원한 아이템은 아니잖아요. 일정 기간이 지나면 또 이제 배터리 접촉 부위가 삭아서 또 새로운 걸 또 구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어, 캐미가 참 성가신 존재입니다. 하지만 또 밤낚시를 하는 우리 장어낚시꾼들의 특성상 캐미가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캐미를 어떤 거 쓰냐, 뭐 캐미를 어떻게 운용하냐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왜 그러냐면, 에, 캐미를 쓰시면서 이제 불편한 점들을 문의하시는 건데, 어, 우선 제가 쓰는 캐미를 먼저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어, 초릿대에 직접 결합하는, 어, 어, 일체형 캐미를 지금 쓰고 있고요. 어, 나이 먹다 보니까 이제 귀가 어두워져 가지고 <laughs> 방울도 두 개짜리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런, 요런, 어, 초릿대에 직접 결합하는 요런, 요런 형태의 케미들을 쓰시는 분들은 제일 큰 그 불편함이 그걸 거예요. 그 케미가 돌아가죠. 어, 항상 이렇게 바늘, 방울이 결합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방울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줄걸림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이게 돌아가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고 있냐면, 문의하신 분들이 계시길래 간단하게 이것부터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어, 초릿대 끝에 이 top guide에 글루건으로 살짝, 어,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절대 돌아가지 않아요. 그리고 이 케미를 만약에 쓰신다면, 어, 단점이 이 플라스틱 그 돌기에 이 스프링 방울 달려있는 이 용수철을 그대로 꽂아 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잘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 본체와 연결되는 이 스프링에다가도 글루건을 한 번씩 찍어 주시면 뭐 절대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거는 음, 이렇게 쓰시면 돌아가지도 않고 방울도, 어, 뭐 유실되지 않고 이렇게 잘 쓸 수 있습니다. 일단 제 케미 어떤 거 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잠깐 소개를 좀 시켜드렸고요. 어, 이제 케미에 대해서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낚시하면서 제일, 어, 불편함이 많은 아이템입니다. 사실 케미라는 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밤낚시이기 때문에 또 없을 수도 없고 없이 낚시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음, 쓰긴 써야 되는데, 어, 참 번거로움이 좀 있죠. 어, 그래서 뭐 여러 형태의 케미들이 계속 지금 개발되고 출시되고 있는데, 어, 그 끝판왕이 이제 좀 나온 것 같아요. 어, 어, 오래전부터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케미를 달지 말고 초릿대 자체가 발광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인터넷으로 찾아보니까 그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 이제 한번 봤는데, 어, 그 초릿대의 그 발광 원리가, 어, 광원이, 광원이라고 하죠. 그 광원 자체가, 어, 광섬유다 보니까 그 빛이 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은은한 정도, 그 정도의 밝기이기 때문에 뭐 정말 멋있는 입질을 보기에는 좀 많이 부족했죠. 그런데, 어, 요번에, 어, 광섬유가 아니라 엘이디를 삽입한 초릿대, 발광 초릿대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어, 샘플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어, 제가 쓰고 있는 그 노랭이 그 원투대가 지금 블루앤피쉬에서 출시된 아이원투투라는 로드인데, 어, 그 로드가 출시된, 그 로드를 출시한 그 블루앤피쉬에서 요번에 그 대표님이, 어, 초릿대 자체에 엘이디를 넣어가지고, 어, 빛이 굉장히 밝은 초릿대를 만들어 냈다라고 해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샘플 한번 보내줘 봐라 해서 이제, 어, 받았습니다. 이렇게 받아서 아직 뭐 뜯지도 않았는데 오늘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초릿대가, 초릿대 자체가 발광을 한다면, 음, 좋겠죠. 어, 뭐 캐미가 필요 없고, 그리고 초릿대 자체가 빛이 나면, 어, 내가 이제 청각적으로도 입질을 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뭐 top guide 밑에 있는 한 일 번 가이드 정도에다 방울 하나 정도만 달아줘도, 어, 일 번 가이드나 이 번 가이드에 달면 뭐 전혀 줄걸림하고는 무관해지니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블루앤피쉬, 음, 아이서프네요. 로드 이름이 아이서프 스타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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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 스타가 별이죠. 즈리가 일본어로 낚시라는 뜻입니다. 치리, 일본어로 치리. 예, 그걸 아마 표기를 한 것 같아요. 스타 치리. 그래서 뭐 굳이 해석을 하자면 별낚시 정도로 해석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지금 제품 설명서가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건 오삼공 버전이고요. 제가 쓰고 있는 로드가 오삼공이기 때문에 오삼공으로 제가 주문을 했고, 섹션은 총 다섯 개. 그 다음에 아, 엘이디를 넣다 보니까 top guide가 조금, 아, top guide란다, 다시 그 선경이 좀 많이 두껍습니다. 삼 점 일 밀리미터 나오네요. 그 다음에 바톤대, 어, 바톤대 원경이라고 하죠. 원경은 이십사. 그 다음에 무게는 오백팔십육 그램. 뭐 그렇게, 어, 무겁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길이 대비해서. 어, 제가 쓰고 있는 그 아이원투는 좀 저렴한 로드죠. 그래서, 어, 저게 지금 한 육백오십 그램 정도, 어, 나가는데, 요거는 지금 팔, 아, 오백팔십육 그램이면은, 어, 훨씬 더 고탄성의, 에, 카본을 썼다라고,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로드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laughs> 초릿대에 발광이 된다. 아, 한번, 아, 신기해서 한번 바로 한번 보내주십시오. 한번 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받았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어, 초릿대의 선경이, 어, 꽤 두껍습니다. 삼 점 일 밀리미터. 어, 성분을 보면 여기까지는 이제 초릿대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는 카본으로 돼 있고, 이쪽은 이제 글라스로 돼 있는, 어, 형태입니다. 그리고 가이드도 뭐, 어, 우리 흔히 얘기하는 경사 가이드, 어, 케이엠 가이드를 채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top 가이드도 위에, 에, 라인이 엉키지 않게 민자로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지금 빠-, <laughs> 배터리를 하나 꽂아놨네요. 이걸 꽂으면 빛이 짠 하고 들어온다는 얘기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 들어왔습니다. 음, 전에 기존 제품은 이 전체가 이렇게 그 광섬유로 해서 이렇게 은은한 빛이 났는데, 얘는 이렇게 엘이디를 그 안에다 내장을 했습니다. 엘이디 칩을. 그래서 훨씬 더 밝을 것 같아요, 밤에 보면. 어, 음, 만약에 이제 낚시를 하는데 초릿대가 이렇게 빛이 난다라고 하면, 어, 뭐 굳이 캐미가 필요 없겠죠. 어, 캐미 필요 없고, 내가 소리로도 좀 듣고 싶어 라고 하면 요 top 가이드 밑에 있는 일 번 가이드에다가 방울 하나 정도만 이렇게 달아줘도, 어, 충분한, 어, 재미있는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얘를 본체에다가 어떻게 결합하냐, 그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섹션이 다섯 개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제 접혀있는 마디가 네 마디겠죠. 하나, 둘, 셋, 네 마디고, 그러면 가이드가 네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가이드가 여덟 개나 되네요. 음, 가이드 숫자는 조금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점이 조금 아쉽네요. 자, 그러면 얘를, 어, 그냥 이렇게 꽂나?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쫙 하고, 음, 음, 이렇게, 어, <laughs> 자, 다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도장이나 아니면 릴 시트, 뭐 일체형 릴 시트, 그 다음에 가이드의 형태, 뭐 케이엠 가이드 채택하고, 그 다음에 그립의 형태도, 어, 오염되지 않는 알루미늄으로 해서, 어, 만들어 놨고, 뒷마개도, 어, 뒷마개는 알루미늄이면 삭어서 지난번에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강화 플라스틱으로 잘 만들어 놨고요. 어, 전체적인 로드 탄성이나 로드 자체의 어떤 퀄리티는 뭐 여타의 그, 어, 조금 저가형 말고 조금, 어, 중고가형의 에, 스펙들을 다 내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로드는 고급 로드들이 가지고 있는, 음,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초릿대가 문제인데 <clears throat> 아, 아, 이렇게 되네. 그러면 그 이게 저처럼 이제 이렇게 <laughs> 저는 이제 이렇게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다 연결을 해서 이렇게 바늘까지 싹 꽂아 가지고 이렇게 쫙 빼서 이게 저 뭐야 봉돌만 달고 지렁이 껴서 던지면 끝나는데, 에... 그런데 얘는 초릿대를 별도로 휴대를 하고 다녀야 되네요. 낚시 가서는 요걸 별도로 배터리를 결합해서 여기에 꽂아야 되고, 낚시가 끝나면 릴에 있는 라인 커팅해서, 어, 요걸 또 따로 이렇게 휴대를 해야 되는, 음, 번거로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지금 그 바다 서프, 서프 낚시 하시는 분들, 어, 바다 원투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기껏해야 뭐 한 대나 두 대 정도로 하시니까 충분히 가능한데, 우리 장어 낚시는 뭐 기본이 열 대 이상의 세팅을 하겠다 하다 보니까 이걸 일일이 이렇게 빼서 휴대하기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여기 블루앤피쉬 대표님 미안해요. 음, 솔직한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어, 릴 세트가 조금 높아요. 어, 여기까지가 지금 팔십 나오는데요. 팔십 조금만, 팔십 정도면 뭐, 어, 조금만 낮았으면 좋겠다. 팔십이면 뭐 그렇게 많이 높진 않지만, 어, 장어꾼들 막 캐스팅하기에는 조금 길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이제 나머지 어떤, 어, 로드의 마감이나, 어, 이런 가이드 소재 채택, 뭐, 어, 디자인, 뭐 흠잡을 데 없이 아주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각자의 선택일 것 같아요. 이걸 가서 매회 이걸 배터리를 연결해서 꽂고 낚시를 하고, 어, 라인이 결합되어 있는 상태에서 빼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휴대도 뭐 가능은 하겠네요. 어, 굳이 한다면, 어, 이렇게, 이렇게 휴대도 가능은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밴드 하나씩 이렇게 조여주고, 어, 이렇게 휴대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조금 저처럼 이제 게으른 낚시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번거롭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에, 앞서 설명드린 대로, 어, 초릿대 끝에 있는 케미 때문에 번거로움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뭐 요것도 경험상 한번, 어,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그 전에 나왔던 제품들 저도 이제 유심히 그동안 봐왔는데, 이 전체가 광섬유로 해서 은은한 빛이었는데, 어, 지금 이거 딱, 어, 도트가 딱, 어, 있어서 아주 잘 시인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탄력은 캐스팅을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이따 저녁 시간에 한번 나가서, 어, 한번 캐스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기본적인 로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스펙들, 어, 소재 채택 뭐 이런 것들은 아주 훌륭해 보입니다. 어, 고급 로드가 갖추고 있는 그 모든 거의, 거의 모든 스펙들을 다 가지고 있고요. 어, 이제 이 초릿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좀 느끼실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어, 그래도 한번 특색 있는 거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번 <laughs> 구입해서 한번 사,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에, 지금 이게 이제 아직 출시가 안 됐답니다. 아, 다음 주, 그러니까 한 광복절 조금 이후로 해서 한 팔월 이십일께나 해서, 어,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길이는 사오공, 오공공, 오삼공 세 가지 버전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에, 아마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로드에 대한 자, 정확한 제원들이나 스펙들이 이제, 어, 뭐 판매글에 이제 잘 올라와 있겠죠. 올라오면 이제 그때 유심히들 보시고, 아, 요런 초릿대가 있다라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한번 샘플 한번 보내줘봐라 해가지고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밝기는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뭐, 아이고 씨, 밝기는 아주 훌륭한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어, 블루앤피쉬에서 출시된 초릿대 자체 발광 로드 아이서프 스타즈리라는 로드를, 어, 한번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음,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어, 전체적인 외관상에 또 그리고 각각의 어떤 그 부속들을, 어, 뜯어보면, 어, 뭐 흠잡을 게 없이 고급 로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스펙을 다 내포하고 있는데, 음, 이 초릿대 운용에 있어서 조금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다라는 우려는 좀 들지만, 어, 그런 것도 상관없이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며칠만 기다리셨다가, 어, 팔월 이십일께 정도 판매가 된다고 하니까 그때 한번 장-, 정확한 스펙을 온라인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잠시 후에 저는 밖에 나가서 캐스팅하는 영상 같이 첨부해서 한번, 어, 이렇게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유지하는 가장 크고 힘있는 응원입니다.